하나 둘 셋. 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또 촬영하러 또 나왔습니다. 오늘은 이제 뷰티 촬영할 건데요. 일단은 세팅은 기본적으로 어저께 촬영을 한번 했었어요, 제가. 근데 오늘 또 바로 또 촬영이 있어서 오늘은 이제 뷰티 촬영 위주로 할 건데, 일단 조명 세팅 한번 보여드리면, 일단 요 뒤에 큰 파라 요걸로 기본으로 사용을 할 거고요. 요 위에 옥타 같은 경우에는 뭐 헤어 쪽이나 뒤에 백 쪽 이제 가볍게 타게 원래 하려고 기본에 좀 약간 은은하게 하려고 했다가 이거를 좀 이번에는 좀 환한 느낌으로 해서 약간 기본 뷰티이긴 해서 요 느낌으로 라이트 수등을 댔어요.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땐 백 두 개에서 약간 화이트 느낌으로 갈 거고요. 요 앞에 반사판, 요거는 약간 라운드형인데 요 라운드형이 좀 더 빛은 좀 이쁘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빛 같은 게 좀 은은하게 좀 이렇게 모여서 좀 이렇게 비춰지는 느낌이 좀 있어서 훨씬 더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 양옆에는 말 그대로 그대로 섀도우 판 두 개를 대놨고요. 그러니까 이 촬영 자체는 좀 약간 디테일 할 거예요. 되게 이 자체에 보시면 이런 실버 재질의 이런 reflector 계열을 사용하면은 어떻게 나오느냐, 이제 빛 자체가 굉장히 좀 스팟 광원 같은 느낌이 좀 나서 이 자체를 사용하게 되면 좀 약간 반짝반짝하는 느낌이 좀 더 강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메이크업 하시는 분한테도 제가 이제 좀 요구한 게 약간 좀 베이스나 이런 부분이 좀 더 좀 반짝이는 느낌이었으면 좋겠다라고 미리 얘기를 해드렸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늘은 요 큰 디퓨저를 사용할까 하다가 약간 부드러운 것보다는 모델 이미지가 약간 서구적인 마스크라서 이 부분을 제가 좀 일부러 뺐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좀 강인하고 좀 디테일한 느낌으로 한번 촬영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지금 메이크업 준비하고 있고, 메이크업 준비 끝난 대로 바로 촬영 시작할 거고요. 오늘도 이제 여유가 되면 한 두 컨셉 정도 촬영하려고 하다 보니까 일단은 뭐 다양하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촬영하는 거 보여드릴 거고, 일단은 이제 기본 뷰티 같은 느낌으로 찍되 약간은 좀 뭐 이거 잡지 같은 데서 쓸 수도 있고, 이렇게 되게 좀 퀄리티 높은 뷰티 사진을 찍어 보려고 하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세팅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보면 여기 큰 파라 위에 옥타. 이거는 뭐 사이즈는 크게 자기가 이제 익혀가는 방법일 것 같긴 한데, 저희 스튜디오에는 요 두 가지 사이즈가 있어서 요 두 가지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요 뒤에는 한 600와트 정도로 해서 그냥 백 쪽에 화이트만 잡아줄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뒤에 빛이 좀 약간 치고 들어오는 느낌으로도 변경시킬 수도 있을 것 같고, 일단은 약간 기본 세팅하면서 모델 메이크업하고 다 돼서 이제 세팅을 준비하게 되면 그때 이제 좀 분위기 봐서 약간씩 바꾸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이 빛이라는 게 이 모델 이미지에 맞아야 되니까 그때그때 수정을 보는 방법이 가장 좋다고 봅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면 요것도 약간 샵 반짝반짝해서 예, 오늘 또 샤프한 느낌이 좀 더 도움을 많이 줄 것 같아요. 이게 저 예전에는 이게 이런 거를 좀 이렇게 그러니까 뭐라 그러지, 그냥 이렇게 라운드 지지 않은 그냥 평평한 걸로도 많이 사용을 해봤는데 그런 것도 뭐 나름대로 느낌이 있지만 이렇게 라운드를 지면 훨씬 더 라이팅을 쓰는데 더 이게 반사광을 쓰는데 훨씬 더 도움이 돼요. 그러니까 약간 좀 몰입감을 줄 수도 있고 화사한 느낌을 줄 때도 좀 유리한 것 같고요. 이런 것들도 한번 나중에 사용해 보시면 되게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일단 장비 세팅 정도는 이 정도로 얘기하고요. 예, 이거 끝나는 대로 제가 또 촬영하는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네, 이제 하나 촬영 끝났고요. 이제 두 번째 촬영 넘어가요. 지금 세팅 변경 중인데 일단은 옆에 이 판을 빼고 일단은 지금 메인광을 지금 뭘로 잡을지 고민 중인데 일단 이 옆에 큰 바운스 천 하나 이용해 가지고 좀 은은하게 찍어 볼까 생각 중이긴 하거든요. 일단은 그 모델분 지금 어떤 식으로 메이크업 되는지 완료되는지 좀 더 보고 다시 좀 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보면 사진은 처음에 건 예, 딱 요런 느낌의 전형적인 뷰티 사진으로 일단 시작을 했고요. 요건 사진을 좀 더 보여드리도록 하고, 일단은 요번엔 요 등을 사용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사용하는 요 몰라 뷰티 디시나 요거나 아니면 이제 프로포토 지금 매그넘을 사용할까 생각 중이거든요. 일단 조금 되는 거 보고 세팅 마저 해놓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제 촬영 다 끝났고요. 오늘은 이거 모델분이랑 처음 제가 이제 만나서 찍다 보니까 제가 촬영 영상을 처음에만 빼고 이제 나머지는 따로 안 찍었어요. 그리고 오늘은 그래서 좀 세팅에 대한 얘기만 좀 더 하고 마무리 하려고 하는데 사진은 되게 예, 잘 나왔습니다. 처음에 찍었던 거하고 두 번째 찍었던 거하고 모델 이미지를 진짜 말 그대로 화이트 블랙 느낌을 잘 잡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두 번째 세팅은 요 몰라 뷰티 디시하고 네, 요 위에 top광은 좀 쓰다가 나중에 뺐어요. 그리고 요 뒤에 백도 사용하진 않고 네, 요거로만 해서 완전히 뒤 배경을 거의 이제 블랙 가까이 떨어뜨려서, 그러니까 one light에 요 밑에 요 반사판으로 밑에 좀 섀도우 좀 잡아주고, 요렇게 일단은 요 몰라 요 자체로 거의 얼굴 톤을 다 잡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잠깐 사용했다가 말았고, 이 옆에는 아주 약하게 미세하게 그냥 톤만 잡게끔 한 등을 쳤거든요.
여기 보면 이렇게 반사로, 네, 이렇게 해서 그냥 은은하게 약간만 들어가는 정도, 거의 티는 많이 안 나고 그냥 톤 잡는 정도로만, 예, 요렇게 주로 촬영을 많이 하는데 이게 모델분이 이미지가 굉장히 서구적인 느낌이어서 제가 일부러 이렇게 촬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라인이나 윤곽 같은 게 되게 잘 살면 이쁜 얼굴인 것 같아서 표현력도 되게 좋으시고 처음 찍은 거 치고는 굉장히 만족하고 촬영이 끝났어요. 그래서 메이크업 하시는 분도 두 분이 이제 항상 같이 하시다 보니까 의외로 또 이제 케미가 잘 맞으니까 이런 부분에서도 좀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고요. 오늘도 그러니까 뭐 다른 건 없이 그냥 이게 깔끔한 뷰티 촬영을 생각을 했다가, 예, 두 번째는 좀 더 강한 느낌도 한번 넣어보고 되게 재밌는 촬영을 했고요. 다음에는 이분이랑 또 한번 예, 해볼 수 있으면 더 재미있을 것 같아요. 이제 서로 이제 첫걸음 떼서 이제 조금씩 맞춰보고 되게 재밌게 촬영한 것 같아가지고, 네, 이제 다들 가시고 이제 저는 정리를 해야 되고, 마지막으로 여기서 보시면 예, 이렇게 세팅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모델이 여기 앉아서 이쪽을 바라보게 되겠죠. 그래서 약간 이런 느낌들. 그러니까 모델 입장에서는 되게 부담스럽죠. 그렇죠? 이렇게 막 큼직큼직한 것들이 막 여기 양옆에 있으니까. 근데도 뭐 이제 예, 흔들리지 않고 잘 해주셔가지고, 네, 어쨌든 마무리 잘 됐습니다. 오늘도 그냥 이렇게 뭐 어렵지 않은 세팅으로 잘 촬영을 했고, 네, 조명이 되게 뭐 기구가 많이 들어간 사진들도 있지만 이렇게 뭐 크게 뭐 너무 어렵지 않게, 예, 세팅을 해놓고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어서, 대신에 이렇게 되면 이제 메이크업이나 이런 스타일링 같은 게 좀 더 잘 들어가면 더 좋아 보이겠죠. 네, 그래서 일단은 뭐 다 마무리 됐으니까 정리하고 저도 이제 예, 준비하고 이제 또 리터칭이나 또 유튜브 또 편집도 해야 되고 해서 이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조만간 이제 좀 재미난 것들도 더 많이 하려고 하니까 더 많이 봐주시고, 좀 아직까지 뭐 제가 뭐 조회수 같은 게 많지 않아서 그런데 좀 구독이나 좀 좋아요도 계속 보시면 좀 꾸준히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좀 최대한 재밌고 많은 정보 공유하려고 하니까 좀 도움 주시면 저도 좀 더 많은 정보 공유하고 계속 재밌게 좀 이끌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처럼 이렇게 뭐 세팅 다 해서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겠지만 또 저도 제 나름대로의 느낌 계속 만들려고 하니까 좀 많이들 지켜봐 주시고요. 오늘도 반가웠습니다. 즐거웠습니다. 예, 다음에 또 뵐게요.